말로 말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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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너무 쉬운데? 와.
확실히 저쪽은 단단하게.
오, 씨, 잠깐만.
예, 아, 이거 하고 여기다 한번 찍어보시죠 다시.
예.
이거 없어졌으니까 뒤에 이제 찍기 쉬워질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단단하냐? 잘라.
카야스.
예, 가야스. 예.
예, 카야스.
예, 바톤 터치 해보시죠.
예.
이제 제가 할까요? 예.
있는 힘껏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뭐, 뭐 빠가졌는데?
어? 잠시만, 잠시, 어, 잠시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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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거 뭐죠? <laughs> 자전거가? 뭔 자전거죠, 이거는?
어.
이 주 주사 이거 주 이거 사 타도 이거.
어, 잘 됐지.
아, 덮겠습니다.
어, 튈 것 같아.
그만하고 하시고.
예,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면 헤드튜브 저까지 날아갈 것 같기 때문에.
예.
어, 이, 이게, 이게 맞아요?
깔까요, 이제?
애가 휘었는데요?
어, 어?
예, 했는데요?
<laughs> 예, 야, 잠깐 중간 점검 한번 전체적으로 프레임 좀 돌려주세요. 예, 와, 좆된 걸 볼 수 있죠. 예.
이게 잘리네, 이게.
야, 준이야, 이거 타고 서울 갔다 오면 내가 오만 원 줄게.
어?
할만한데?
조립이라도 해줘. <laughs>
지금 여기서 조립되는 거 비비 끼는 거 말고는 없지 않을까?
평생 차였는데.
야, 저 카메라 들고 있어라.
나, 나, 그럼. 나, 나 내가, 나, 난 존나 내릴 수 있다고.
너 아까, 너 아까 말했잖아. 아, 나 지금.
뭐,
우리 어디 가요?
와, 부러졌다.
야, 야,
와. 이거 제껴볼까요?
허리 조심하시고.
여기는,
거기는 뜯길 것 같은데요, 진짜.
예, 일단 헤드튜브 먼저 잡아 돌리시죠.
아, 쳐도 되죠, 그냥.
예.
어, 예.
그냥 하세요.
거기 따면 빠질 것 같은데요?
어떻게.
빠지지 않을까요? 이 바닥에 그냥 내품을 주시죠. 오, 예.
나 불렀쩡? 하고 돌아오네요, 자전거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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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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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와! 어어어어 예, 예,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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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간 점검.
예. 예. 예.
와, 그냥 자전거가 이게 자전거 아니에요 이게.
야.
엑조디아 하나 더 모았습니다. 와, 존나 무거워요. 근데 진짜 이게 이 정도 무게인데 구라가 아니고 이거 웬만한 카본 프레임 무게보다 무겁거든요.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저 저게 이, 이게 웬만한 카본 프레임 무게보다 무거워요. 이런 걸 타고 다녔으니 <laughs> 잘 탈 수밖에 없죠, 이 양반이. 야, 이 양반 근육 보세요. 그냥 즐겨버리죠. 예, 예.
예. 안 들어갈 땐 어떻게 한다?
후드를 팬다.
예, 후드러 패죠.
예. 옛, 옛말부터 메가 약이라고.
아, 미친 새끼들.
예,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잡아 뜯죠.
이게 뭐죠?
와!
야!
예!
에이, 에이, 잠깐만요.
예!
제 것도 찍어야겠어요. 이건 안 되겠어요.
아, 제가 제가 포기겠습니다. 이, 에이.
예.
갑시다.
아, 야, 마지막 땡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세게 밟아주세요.
아! 완벽하거든요.
아이.
야, 이거 좋으세요. 야, 이게 웬만한 카본 프레임 포크 무게예요.
와.
예.
심포니.
와, 안 들어가네? 이거 어떻게 뿌릴까요?
이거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눌러.
네?
이렇게 세워갖고 어, 눌러.
세워가지고, 아, 이거 죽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아니, 반대로 해. 다운 튜브 잡고 해.
아,
다운 튜브. 어, 그렇게 해서 눌러. 어, 휜다, 휜다.
원시인범. <laughs>
찍지 말고 눌러봐. 그냥 계속 힘으로. 될 것 같은.
자전거랑 어 예.
오, 오, 예? 제가 봤을 때 졌다가 충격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밟아주실 분. 뒤집고 있네?
예, 반대쪽, 반대쪽, 예.
지금 머리가 아프다. 저는 일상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사실 이, 정, 이 정도 정확도면 그 릴스에서 망치 아저씨 있잖아요. 그거 나가도 되거든요. <laughs>
잠깐만.
아! 프레임 갑자기 왜 튀어올라?
바톤 터치.
이거 됐을 것 같, 됐을 것 같은데? 야, 이거. <laughs>
저 한번 카메라 보여주시죠.
예, 에어로 프레임.
와, 와, 그냥 에어로 프레임.
예.
예.
예. 예, 예.
거 지금 T, 티 이십 됐어요.
예.
피 이십사. 예. 이 정도면 호프거든요.
예.
예.
예. 눌렀다가 이 차로 넣고 이 차 커팅. 예.
밟아드릴게요.
이제 이거 힘으로 힘으로 휘지 않을까요?
차 커팅 들어가자. 이야. 와. 아, 안 될 것 같아.
내가
야구를 갑자기.
예. 전지중에 호흡, 씨발.
와. 잘 만드네, 자동차.
예?
주머니 들려.
와, 다 존나 더러워.
내 전 여친이잖아. 보내줄 때 멋있게 보내줘야지.
여기까지만 할까요?
그러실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 분량 다 뽑았거든요. <laughs> 예.
예, 다 부셨어요, 이제.
우리 그냥 히치하이킹 해야 하냐? 그래야 될 것 같아.
같이 땡길까요? 하나, 둘, 셋. 아, 죽일 것 같은데?
오, 되나요? 오, 구부러지는 것 같은데. 오!
예.
얘 지금 니은 됐어요. <laughs>
자, 이제.
와! 예, 모든 tubing을 갖다가
예, 모든 tubing을, 예.
분해를 했습니다.
한번 이렇게 놔볼까요, 한번?
예.
다시.
조립하시죠, 다시.
예.
내 가자.
어머, 씨발, 이, 이,
예. 엑조디아 마냥. <laughs>
예, head tube, head tube.
예.
어, 뭐야, 한쪽 어디 갔어?
좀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 환경 호르몬 새끼.
예.
예.
예, 이거죠, 이거죠.
예. 살짝 좀 드라마틱한 변화를 위해서. 예.
완차였던 것. 에이씨, 완차였나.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건 당연히 치울 겁니다. 예, 지랄병 떨지 마세요. 그러니까. 예.
음, 소리가 좋네.
카메라가 뜨거워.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